2026년 1월 인천 삼산월드체육관. 겨울 공기는 차갑게 내려앉았지만 실내는 경기 전부터 묘하게 달아올라 있었다. 흥국생명의 팬들은 모두 같은 질문을 품고 있었다. 오늘도 서채현이 주전일까? 그러나 그날 벤치 쪽에서 아주 작은 속삭임 하나가 모든 판도를 뒤흔들었다. 그 중심에는 은퇴 1년 만에 다시 돌아온 세터 이나연이 있었다. 그리고 그 결정의 촉발점은 김연경의 단 한마디였다. 누구보다 많은 세터들과 함께 코트를 경험해온 김연경. 그 김연경이 흥국생명 훈련장에서 코칭 스태프에게 건넨 짧은 발언은 사실상 승부수 선언이었다. 지금 팀은 안정성이 필요해요. 오늘은 이나연이 맞아요. 발언 자체는 간단했다. 그러나 그 말의 무게는 코트 위 지형을 흔들기에 충분했다. 하루아침에 주전 구도가 뒤바뀐 것이 아니다. 사실 내부적인 흐름은 이미 조금씩 바뀌고 있었다. 그 신호탄은 지난달 16일 정관장전 3세트였다. 그날 서채현은 흔들리고 있었다. 리시브가 불안해지며 토스 선택도 무거워졌고 공격은 반복적으로 막혔다. 요시하라 토모코 감독은 결단을 내렸다. 이나연, 준비하세요. 팬들의 숨소리가 확 달라졌다. 은퇴자 복귀라는 드라마틱한 상황 때문에 모든 시선이 그녀에게 쏠렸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들어온 첫 랠리에서부터 왼손잡이 특유의 빠른 토스, 그리고 상대 블로커를 속이는 과감한 세트 플레이가 연달아 성공했다. 특히 3세트 18-18 상황에서 보여준 그 장면. 미들 블로커 이다현이 이렇게 말했다. 저 토스 진짜 오랜만에 소름 돋았어요. 이다현의 중앙 속공이 두 번 연속 성공하며 분위기가 급격히 역전됐다. 경기장 전체가 환호했고 해설진은 이렇게 외쳤다. 이나연이 경기를 바꿉니다. 그날 이후 팬 커뮤니티는 문자 그대로 폭발했다. 서채현 성장도 중요하지만 지금은 이나연이 더 안정적임. 은퇴 1년 만에 이 정도 실력 말이 안 되는데 이건 그냥 예능발 재평가가 아니고 진짜 부활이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요시하라 감독은 다음 경기부터 이나연을 붙박이 주전으로 선택했다. 이 변화는 단순한 선택이 아니었다. 흥국생명의 공격 구조 자체가 달라졌다. 흥국생명이 시즌 초반 불안했던 이유는 명확했다. 모든 공격 부담이 라셈에게 집중되면서 상대 블로커들은 너무 쉽게 포지션을 잡고 있었다. 그러나 이나연은 달랐다. 1. 빠른 템포로 중앙 공격 재가동. 이다현과 아닐리스 피치의 속공 성공률이 이나연 출전 이후 평균 18% 이상 상승했다는 분석도 있다. 팀 내부 분석 자료 일부 인용. 둘. 라셈의 공격 분산. 라셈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토스가 다양해지니까 숨을 쉴 수 있게 됐어요. 팬들은 충격을 받았다. 라셈이 직접 숨을 쉰다고 말했을 정도였다. 드레, 수비와 플로터 서브까지 안정감. 특히 플로터 서브는 상대 리시버를 크게 흔들며 리그 중계진에게 돌아온 베테랑의 무기라는 평가를 받았다. 이전 시즌들에서 이나연은 주전급에 오를 때마다 이상하리만치 본인이 무너지는 경우가 많았다. 그러나 이번에는 달랐다. 흐트러진 표정이 없다. 실수가 나도 다음 토스가 과감하다. 공격수와의 호흡 조율이 빨라진다. 팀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이나연이 돌아온 게 아니라 새로 태어난 느낌이에요. 김연경은 그 누구보다 세터의 가치를 정확하게 읽어내는 선수다. 그녀의 말은 결코 감정적인 평가가 아니다. 한 스태프는 익명으로 이렇게 밝혔다. 김연경 선수가 추천하지 않았다면 이렇게 빠른 주전 전환은 없었을 겁니다. 즉, 이번 판도 변화는 현장 체감 플러스 데이터 플러스 선수 의견이 합쳐진 결과였다. 그 중심에 이나연이 있었고 그 결정적 스위치를 누른 사람이 바로 김연경이었다. 이나연이 풀타임으로 출전한 최근 7경기에서 흥국생명은 5승 2패로 상승세를 탔다. 심지어 패한 두 경기도 모두 풀세트 접전이었다. 다시 말해 더 이상 쉽게 무너지는 경기는 없다. 흥국생명은 2승 10패 승점 39로 선두 도로공사를 잡아내며 현대건설과의 승점 격차까지 사라졌다. 흥국 팬들은 혼란스러웠다. 그러나 그 혼란 속에는 묘한 설렘도 있었다. 이럴 줄 몰랐다. 은퇴자가 이렇게 한다고. 팀이 변하고 있다. 진짜로. 이제 흥국은 아무도 쉽게 못 건드린다. 예능에서 시작된 재발견이 프로 무대에서 진짜 부활이 되고 그 부활이 팀의 미래를 바꾸고 있다. 흥국생명의 최근 상승세를 분석하기 위해 진행된 비공개 인터뷰 자리에서 김연경이 스태프들에게 건넨 단 한 문장이 언론에 흘러나온 순간 거대한 지각 변동이 시작됐다. 이 정도면 국가대표도 노려야 한다. 이번엔 농담도 립서비스도 아니었다. 그녀의 말투는 단호했고 목소리는 이상할 정도로 담담했다. 은퇴 1년 만에 되살아난 세터 이나연에 대한 극찬이었다. 그야말로 핵폭탄이었다. 국가대표는 단순한 타이틀이 아니라 현역 중에서도 최고봉만이 오를 수 있는 자리. 더구나 세터 포지션은 반짝 실력이나 단순 피지컬로 올라설 수 있는 위치가 아니다. 전술 이해도, 라이딩, 안정성, 리듬감, 경험과 멘탈이 완성해야 하는 정교한 영역이다. 그런데 1년 전 은퇴했던 선수가 다시 그 무대에 도전할 자격이 있다는 이야기라니 배구인들의 시선이 흔들릴 수밖에 없었다. 실제로 한 국가대표 관계자는 익명으로 이렇게 말했다. 솔직히 지금 세터 경쟁 구도가 복잡하긴 합니다. 하지만 이나연의 최근 경기력은 무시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는 말을 아꼈지만 표정만큼은 이미 많은 걸 말해주고 있었다. 국가대표급이라는 평가는 감정이 아니다. 최근 1일 경기에서 흥국의 흐름은 명확하게 변했다. 흥국생명 7경기 중 5승 2패, 패한 두 경기 모두 풀세트 접전, 경기당 중앙 공격 시도 비율 18.23% 증가, 라셈의 공격 부담 15% 감소, 세터 미들 블로커 연계 성공률 평균 27% 상승. 이것은 우연한 상승세가 아니다. 아예 팀의 구조가 달라지고 있었던 것이다. 팀 내부 데이터 분석 담당자는 이렇게 평가했다. 속공 성공률 곡선이 너무 가파르게 변합니다. 선수 교체 한 명으로 나올 수 있는 변화가 아닙니다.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그리고 그 데이터의 중심에는 언제나 이나연의 작은 손끝이 있었다. 흥국생명 내부뿐 아니라 리그 전체 세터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엇갈리기 시작했다. 한 상위권 팀의 세터는 이렇게 말했다. 솔직히 당황스러워요. 은퇴했던 선수가 이렇게 경기 흐름을 흔들 수 있다는 게.
반면 또 다른 선수는 오히려 환영했다. 리그 전체 수준이 올라가는 기분이에요. 자극도 되고 저도 더 성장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경쟁 구도가 흔들리는 것은 분명했다. 특히 왼손 세터라는 희소성은 상대 블로킹 전술을 교란시키는 데 가장 큰 무기였다. 김연경의 발언이 공개되자 온라인은 사실상 폭발했다. 국대 진짜 가능성 있는 거 아님? 은퇴하고 돌아온 사람이 이 정도면 말 다 했지. 서채현도 좋아하지만 지금은 이나연이 팀을 살리고 있음. 흥국이 드디어 안정된 세터를 찾았다. 일부 팬들은 지나친 기대라고 주장했지만 전문가들의 견해는 달랐다. KBSN 해설위원 출신 한 전직 선수는 방송에서 이렇게 말했다. 지금 이나연은 단순히 좋아졌다가 아닙니다. 경기를 읽는 능력이 완전히 다른 레벨이에요. 그는 이어서 다른 세터들과의 가장 큰 차이점을 이렇게 설명했다. 리듬을 만들어주는 방식이 달라요. 공격수의 멘탈까지 안정시키는 세터는 흔치 않습니다. 흥국생명이 이나연을 영입하기 전 그녀는 단순한 은퇴 선수였다. 하지만 예능 프로그램 신인 감독 김연경에서 주전 세터로 기회를 얻으면서 상황은 급격히 바뀌었다. 그녀의 플레이를 지켜본 김연경은 프로 복귀를 진지하게 생각해보라고 조언한 것으로 알려졌다. 제작진의 한 관계자는 이렇게 회상했다. 촬영이 끝나고도 계속 화제가 됐어요. 저 정도면 왜 은퇴했지? 라는 반응이 많았죠. 이 작은 프로그램이 결국 프로리그 판도를 바꾸는 씨앗이 될 줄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다. 실제 국가대표 선발은 단순히 인기나 분위기로 결정되지 않는다. 철저한 분석, 체력 검증, 국제대회 경험까지 고려된다. 그러나 지금의 상황만큼은 불가능이라고 말하기 어렵다. 대표팀 관계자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현 시점에서 확정적으로 말할 수는 없지만 지금 같은 흐름이라면 분명히 논의 테이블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배구 팬들은 더 크게 술렁였다. 은퇴 예능 실업팀 프로 복귀 주전 국가대표 후보. 이 모든 과정이 말 그대로 드라마 같은 서사였다. 흥국생명 내부에 따르면 이나연 본인은 아직 국가대표 이야기를 언급하지 않았다고 한다. 오히려 그녀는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지금은 팀이 먼저예요. 제가 할 수 있는 건 매 경기 흔들리지 않고 보여주는 것뿐이에요. 그러나 주변 선수들은 이미 그녀를 바라보는 눈빛이 달라졌다고 말했다. 이나연은 인터뷰에서 조용히 말했다. 세터가 바뀌니까 팀 분위기 자체가 달라져요. 저희도 느껴요. 아, 또 올라가고 있구나 하고. 김연경의 한마디가 리그 전체를 뒤흔들었다. 이 정도면 국가대표도 노려야 한다. 이 발언이 지나친 찬양인지 현실적인 전망인지는 앞으로의 경기들이 증명할 것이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은퇴했던 세터의 이름이 지금 다시 한국 배구의 중심에 서 있다. 그리고 배구계는 지금 그 불씨가 어디까지 번질지 숨죽이며 지켜보고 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